안녕하세요. LTS 영어입니다. 오늘은 능률 김성곤 일과 The Part You Play에 대한 문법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총 다섯 개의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개 본문 중에서 첫 번째 본문 문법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With only two minutes to play, both teams were fighting for the football. 오직 이 분만을 남긴 채, to play, 경기를 할 수 있는 오직 이 분만을 남긴 채, both teams, 양쪽 팀들은요, were fighting for the football, 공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자, two minutes to play 에서 to play에는 to 부정사죠. 앞에 있는 two minutes를 꾸며주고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러면 to 부정사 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To 부정사에는 총 세 가지 용법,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있습니다. 명사적 용법은 말 그대로 명사 역할을 하는 자리에 쓰여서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명사적 용법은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쓰여서 나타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 see is to believe와 같은 문장이 바로 주어 자리와 보어 자리에 쓰인 to부정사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바로 이 문장에서 to play가 앞에 있는 명사 two minutes를 꾸며준 형태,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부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부사적 용법은요, 해석에 따라서 다섯 가지로 분류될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그 다음에 뭐뭐해서 뭐뭐 하다니 원인, 그 다음에 뭐뭐 했다, 뭐뭐 해버렸다 결과, 그 다음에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 뭐뭐일지라도라는 양보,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용법으로 나뉘죠. 자, to부정사 용법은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이 세 가지 용법에 관련된 세부 사항까지 잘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both teams라는 문법사항입니다. both 뒤에는요, 주로 복수명사가 나오죠. 그 다음 뒤에 동사도 역시 복수 동사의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서 teams were가 된 거죠. 그 다음 이와 반대로 each라고 하는 것은 뒤에 단수 명사가 나오죠. 그 다음 역시 동사도 단수 동사가 나온다는 것 같이 알아두시면 시험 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장 넘어가겠습니다. It was the last home game for the seniors of Winston High, and they were determined to win. 그것은요, 앞문장에서 했던 그 게임은요, the last home game, 마지막 홈 경기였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누구에게 있어서요? For the seniors of Winston High. 윈스턴 고등학교의 사 학년 학생들에게 마지막 경기였대요. 그리고 and 그들은요, 사 학년 학생들은요, were determined to win. 이기려고 결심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자, 여기서는 첫 번째 문법사항은 바로 the last입니다. 이 the last는요, late의 최상급 표현으로 쓴 거죠. 그래서 앞에 the가 붙었다는 거 꼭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법사항은 바로 be determined to 동사 원형입니다. 무엇 무엇을 결심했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 그거의 응용 표현으로서 determine 목적어 플러스 to부정사 형태가 나왔죠. 목적어에게 뭐뭐 하도록 결심시키다 라고 표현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마지막 문법상 it은 앞문장 전체를 받고 있다는 거 아까 언급해 드렸죠. 자, 그러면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Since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the best players of each team hadn't left the field. 자, 이 문장 보시면 since, since는 총 두 가지의 용법으로 해석이 되죠. 첫 번째는 완료 시제와 쓰여서 뭐뭐 이래로, 뭐뭐 이후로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 다음 완료 시제가 아닌 그 밖의 시제로 같이 쓰이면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것. 그럼 여기서 since는 뭐뭐 때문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뭐 때문에, 그래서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저녁 내내 박빙의 경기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되죠. The best players of each team. 각각의 팀의 최고의 선수들은 hadn't left the field. 경기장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 챙겨두세요. 자, 두 번째 문법사항은 바로 had 피피. 과거 완료 시제로 쓰였죠. 거기다가 the whole evening 시간까지 첨가돼서 과거 완료 중에서도 계속적 용법을 쓰였다는 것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 세 번째 문법사항은 left라는 동사. left는요 그냥 목적어 없이 쓰이는 자동사죠. 그래서 뒤에 전치사 없이 바로 목적어가 온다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갑니다. Once Winston High's coach finally knew that victory was theirs. 윈스턴 고등학교의 코치는요, 마침내 알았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뭘요? Victory was theirs. 승리는 그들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때 라고 해석이 된다, 된다는 것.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 모든 사 학년 학생들. 근데 어떤 학생들입니까? On the sidelines. 사이드라인에 서 있었던 모든 사 학년 학생들은요, were allowed to play for the last few seconds. 그 사이드라인에 서 있었던 모든 사 학년 학생들은 허락받았대요. 뭐 할 수 있게끔요? 마지막 몇 초 동안 뛸 수 있게끔 허락을 받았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자, 이 문장 첫 번째 문법 포인트는 once입니다. once는 일단 뭐뭐 했을 때라는 의미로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형태가 나왔죠. 주어는 Winston High's coach고요. 동사는 knew, know의 과거 동사 knew가 쓰였습니다. 자, 그 다음 that 이하가 목적어에 해당되는 문장이 왔죠. 그 다음 두 번째 문법사항입니다. Victory was theirs의 theirs 보이십니까? 이 theirs는 바로 소유 대명사죠. They, 그들은 주격, their, 그들의 소유격, them, 그들을, 그들에게 목적격, theirs, 그들의 것 소유 대명사죠. 이 theirs는 소유격 their 플러스 명사가 합쳐져서 theirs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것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s were allowed to play. 자, 마지막 문법사항이에요. Be allowed to 동사 원형 to부정사 형태는 뭐뭐 하도록 허락받다 수동태 문장으로 쓰였죠. 그래서 허락했다가 아니라 허락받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는 거 주의 깊게 봐주십시오. 자, 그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One of the seniors, Adam, was especially happy. He had never played in any of the games before. 자, 이 문장 해석해보면요. 에단인, 즉 사 학년 학생들 중에 한 명이었던 에단은요, was especially happy, 특히나 기뻤습니다. He had never played, 그는 한 번도 경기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In any of the games before. 예전에 경기, 어떤 경기에서도 경기를 뛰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해석이 되죠. 자, 이 문장에서 첫 번째 문법 포인트는요. One of the seniors, 콤마, 에단, 콤마 보이시죠? 동격의 콤마입니다. 즉, 사 학년들 중에 한 명인 에단은 이라고 해석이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동사는 was 형태가 쓰였다는 것. 잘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두 번째 문법, 문법 포인트입니다. Had played 피피 형태와 그 다음 never plus before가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얘는 had 피피, 그 다음 never와 before가 보이면 뭡니까? 과거 완료 시제에다가 경험을 나타내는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료 시제의 경험 용법은 주로 never, ever, once, twice, before 이런 것들과 함께 쓰이죠. 요것도 같이 알아놔 두시면 시험 점수 올리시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Now, Adam was finally getting the chance to step onto the grass. 지금 에단은요, 마침내 기회를 얻었습니다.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대요? To step onto the grass. 잔디를 밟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해석이 되죠. 자, to step은 앞에 있는 the chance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무슨 용법이요? to부정사의? 그렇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고요. 그 다음 문장. When the rival team dropped the ball, one of our players received it and quickly ran down the field with it. 상대편 팀이 그 공을 떨어뜨렸을 때 우리 팀 선수들 중에 한 명이 그 떨어뜨린 공을 받았어요. 집었어요. 그리고 재빨리 ran down the field, 경기장으로 뛰어내려갔죠. With it, 그것, 공을 가지고요. 자, 이 문장에서도 문법 포인트 보이십니까? One of 복수명사, 뭐뭐들 중에 하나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one이기 때문에 동사 수일치 문제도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법사항은 뭡니까? It이라고 하는 형태, received it with it. 여기서 it은 다 the ball을 받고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까 좀 전에 문장에서 one of our players received it and quickly ran down. 자, 이 문장은 and랑 연결된 등위 접속사 문장이죠. 뭐와 뭐가 연결됐나요? 그렇죠. 과거 동사 received와 ran이라고 하는 과거 동사가 서로 연결된 병렬 구조이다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십시오. 빈칸 문제 나올 수 있을 법합니다. 자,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Adam ran right after him to catch up. As our player got closer to end zone, he saw Adam behind him on his left. 자, 이 문장 보시면요. Right after him, right가 after him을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right after him, 그 뒤로 바로, 즉 그 뒤에 바로라는 뜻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단은요, 그 뒤를 바로 따라 달려갔습니다. To catch up, 뭐 하기 위해서? 공을 잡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죠. 자, to catch up의 to도 마찬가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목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면 As our player got closer to the end zone, he saw Adam behind him on his left. 우리의 선수들이요, end zone, 결승전까지 가까이 갔을 때 he saw, 그는요, 봤습니다. 에단을요. Behind him on his left, 그의 왼쪽 편에 있는 그를, 어, 에단 뒤에 있는 그를 봤습니다. 라는 해석이 되는 거네요. 그쵸? 자, 이 문장 보시면 saw 다음에 목적어 에단 다음에 behind him 보이시죠? 네, 그래서 그는 봤습니다. 에단 뒤에는 그를 봤죠. 근데 어디 편에 있는? On his left, 그의 왼쪽 편에 있는 에단 뒤에 있는 그를 봤습니다. 라는 해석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면 instead of running, instead of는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이죠. 그 다음 of 뒤에 running에 ing 붙은 것 전치사의 목적격으로 쓰였네요. ing 붙은 것 형태 잘 챙겨 두시고요. Straight ahead, 계속 앞으로 달려가는 것 대신에 the player kindly passed the ball.
To Evan so that he could score a, a touchdown. 그 선수는요, kindly passed, 차분하게 패스했습니다. 그 공을 누구에게? 에단에게 차분히 패스했대요. 자, kindly ly 붙은 형태 부사네요. 왜 부사 형태가 쓰였을까요? 그렇죠. 동사 passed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kindly 부사 형태 썼다는 것. 그래서 so that he could score a touchdown. 그는 에단은요, 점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마지막에 중요한 키포인트 문법사항 나왔습니다. So that 주어 can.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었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so that can을 복문으로 고치면 in order that 주어 동사로 바뀔 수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단문 형태로 바꾸면 so as to 또는 in order to 형태로 바뀔 수 있다는 것. 자, 그럼 이 문제 한번 단문 복문으로 바꿔볼까요? So that he could score a touchdown을 복문으로 바꾸면 in order that he could score a touchdown이 되고요. 단문 두 개, 두 문장 형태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So as, 그 다음 의미상의 주어 he니까 for him to score a touchdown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지막 in order 역시 의미상의 주어 he니까요. For him to score a touchdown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 과의 첫 번째 문법사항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잘 이해 안 되는 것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답글로 자세하게 설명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LTS 영어였습니다. 많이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